테크지너스 렌탈로 졸라 센가? 존나 세죠 이거. 근데 할 줄 모르는데. 전개는 제가 습득하는 게 아니라 공략을 보면서 하는 거라서 제가 그 정해진 그 공식 같은 걸 모르면은 에... 몰라요. 해봐? 아 근데 지금 테크지너스 만들기가 좀 애매한 게 그 킹덱이 온단 말이야 다음 달에. 킹덱이 온다고 해가지고. 어 센데? 이 셀러맨더로 막 하는 거 아니야. 뭘 해야 되지 근데? 셀러맨더로? 자신 필드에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패서 특수한다. 히어로! <coughs> 이거 소환하고 이거 소환한 다음에 기어 소, 기어하고. 아닌데? 아닌가? 이걸로 엥? 원래 카드명이 다른 테크지너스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난, 난 생각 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거 보고 계세요. 제 전개 치는 거. 어, 뭐야? 에? 상대 어? 상대 왜 일반 몬스터로 안 했어 이거? 존나 해볼만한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렌탈 어? 탱크로버 왔는데? 아니 뭐야 이 새끼. 아니 이거 이거 일반 몬스터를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공격력 절반으로 한다. 아 근데 님들 그거 알아요? 저, 저도 족밥임 지금. 저도 저도 족밥이라 어떻게 못해요. 비웃을 때가 아니야 지금. 난 내 거 그거 말고는 모른단 말이야. 미세테아로 주다이 한계를 뛰어넘은 싱크로를 난 로켓 셀러맨드를 일반 소환, 그리고 셀러맨드를 보여주고 대상으로 하고 이 카드를 특수 소환 하고 탱크러바가 왔으니까 이거 안 해도 되나? 아 근데 탱크러바 해가지고 토큰 생성하는 게 본래 목적일 수도 있잖아. 잠깐만 나 이거 탱크러바가 묘지로 가야 돼요? 그니까 일단 이거 이거 셀러맨으로 그냥 그냥 인제이님 거 본 거 대충 따라해볼게요. 완전 다, 다 따본 거, 다 본 건 아니긴 한데 탱크러바를 특수 소환. 잠깐만 저, 조립 잘해야 된다. 그리고 일 레벨과 일 레벨로 튜닝! 대사 모름 이하생략 마이티 스트라이커.
에... 스트라이커 고카츠도 마함을 가져온다. 탱크로바 고카츠도 토큰 하나를 생성하고 했을 때 워울프 해가지고 이제 삼 레벨과 오 레벨로, 아 삼 레벨과 이 레벨로 튜닝 해가지고 가능한 만큼 하는 건가? 자, 머리 머리 써 머리 써 머리 써. 잘 모르지만 머리를 써봐. 이걸로 이제 all clear. 자, 패로 가져오는 건가? 어, 패에 넣는 거지. All clear가 통상선 외에도 한 번을 일소할 수 있다. 한 장을 파괴하고 자신 패필드에 한 장을 파괴하고 다른 테크지너스 한 장을 덱에서 패에 넣는다. All clear. 저, 저거 다 소환하는 거는, 가능한 만큼 소환하는 거는 마지막에 해야 돼. 스크루스 패트 서치. 오케이. 이걸로 공격력을, 뭐야? 아, 패로 되돌린다. 다시 쓸래 그럼. <laughs> 그럼 다시 쓸래. 마이티? 아 잠깐만, 아 실수했다. 마이티였어? 몰랐어. 아 제기랄. 억지 조립 시작. 가능한 만큼 소환. 강제 조립. 일단 이거 일소하고 효과 쓰지마. 자, 이렇게 되면은 삼, 오케이. 오 레벨 먼저 간다. 그러죠! 유마! 나는 사 레벨과 레벨로 튜닝! 리미터 가이조 레벨업 오. 거시기 저시기 거시기 저시기 하이퍼 라이브러리언. 그리고 이 레벨과 삼 레벨로 튜닝! 리미터 가이호. 거시기 저시기 머시기 거시기 튜닝! 오버 드래그너. 그리고 드래그너 고카스도. 내 묘지였나? 어? 덱에서 묘지로 보낸다. 어, 묘지로 보낼 카드 close 하고, 자, 일 튜너지. 이거랑, 자, 오 레벨 사 레벨 오 레벨. 오케이.
탱크러바랑 탱크러바 해야 돼요? 탱크러바랑 셀러맨더? 아 몰라! 머리를 써! 써! 아 맞다! 이러고 이제 이 레벨 해야지. 이 레벨 이 레벨 하고 그 조립한 다음에 해체해야지. 맞아. 해제 해제 작업 해제 작업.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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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작업 들어가야 돼 이거. 리미터 가요 머시기 저시기. 아, 하면 안 돼? 퍽! 어? 개꿀? 이 레벨과 오 레벨과 오 레벨로 튜닝! 아라오레로 텍스더스 파워 그레이브 브레스터 그레이브 브레스터 코카스도 제외요. 코카스도 제외요. 가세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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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laughs> 패를 한 장 버리고 두 장을 넣는다고. 이거랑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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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오케이. 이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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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리미터 가요 머시기 저시기 거시기. 자자자자 일단 해체 해체 쇼 한번 하고요. 와! 마다 마다! 자리가 없잖아. 자자자 스타가디언 이거 이거 하면 어떻게든 돼. 이러고 스크루스 패트 가져오면 앵간하면 돼. 이러고 이제 스타가디언 고카스도 어 이걸로 스크루스 패트 특수 소환하고 스크루스 패트로 일 레벨짜리 어 어 어 어 어 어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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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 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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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라짜라짜자 하르버드 슈터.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주다이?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그래도 하... 테크지너스 하던 짬밥 어디 안 갔죠? 초보들은 중간에 막히는데, 초보들은 중간에 멈추는데 그래도 짬밥 어디 안 가긴 했죠? <laughs> 어느 정도 지식은 있다? 좀 뭐 공략 아예 안 보고 한 거니까. 어우, 패 존나 쌤. 아, 상대 뭔가 반짝이는디? 어쩔 건데? 특수할까? 특수하고 일단 수입 표시 깔아놓고 효과 써서 일단 백룡 소환하고 블루아이즈 화이트 드래곤! 백룡 한 장 더 가져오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턴 엔드하고 백석 효과 발동, 기본 푸른 눈 효과 발동, 융합이랑 백붕이는 V점프 등봉판이랑 점프류 등봉판이 최고라고요. 백룡 지원 다음에 나올까? 지금 뭐 레, 레전더리 뭐더라? 뭐 뭐 뭐 있잖아요 이번 팩. 거기에 불매 존나 지원받잖아요. 에? 이건 또 뭐야? 저건 또 뭐야? 그 매지션 지원 아님? 근데 매지션이 쓰잖아. 에? 뭐야! 이 참신한 뺏어올걸. 오, 이 참신한 전개법 뭐야? 신기한데? 제트룡? 백룡을 소환할 수 있다는 건가? 저 자식. 아백룡이 패에 있는 것인가? 미래융합!
묘지로. 에, 잠깐만, 뭐야 이게. 이, 이렇게 이렇게 묻는다고? 천재인가? 아니 코이츠! 아니 천재 없잖아 이거! 코이츠 텐사이냐고! 아니 코이츠 마지 텐사이? 뭐, 뭐냐? 아니 테, 텐사이 나, 난나노요. 메인 종료전? 혼또? 에, 호, 혼또? 혼또 이러고 끝? 죽을래? 자, 뒤지고 싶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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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또? 이러, 이러고 끝, 끝낸다고? 마지? 마지대? 그거 알아? 니 카드 좀 맛있게 써볼까? 새끼가 묘지에 백룡 덮는 게 까불고 있어, 씨. 새끼는 묘지에 백룡 덮으면서 왜 깝치냐? 자, 뒤져볼래? 자, 뒤지고 싶냐? 넌 안되겠다. 넌 안되겠다. 너는 Hyper Ultimate Burst 형에 처한다. 넌 Hyper Ultimate Burst 형에 처할 거야. 싸가지가 없어서. 건방져. 이크조. 우리와 필드에 있는 독재자와 블루아이즈 아 화이트 드래곤을 제물로 바쳐 아라우레로 와가 시모베 블루아이즈 화이트 드래곤. そして俺は融合効活動。俺はフィールドにあるブルーアイズホワイトドラゴン세 마리를 제물로 바쳐 最強のドラゴンの姿その目に焼き付けろがいい。融合召喚いでよブルーアイズハイパーオルティメットドラゴン。
디보보 브루아이즈 고카츠도 천 올린다. 진공프로 다이렉트 어택! 그리고 필드에 이 카드 혼자 뿐일시 고카츠도 액덱에서 푸른 눈 융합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모이치도 공격키! 아이테오 분사이세요! 하이퍼 얼티메토 바스터! 교인! 무테키! 사이코! 어이 뉴비, 제트 드래곤은 필드 묘지에 백룡이 없으면은 효과를 쓸 수 없다. 애송이.